예, 예.
마지막에 아 알겠습니다 하고 다음 주제 넘어갈 수도 있는데
시간 낭비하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자, 삼조 원을 쓴다는.
그것도 이준석 후보의 성정인지는 모르겠지만 음?
전략이죠. 그렇게 젠틀하게 논리에 맞춰서 전부 다 토론하고 조목조목 얘기하면서 매너까지 갖춰서 하시다가 정치적으로 관심이 식어버린 분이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고 대통령 만들고 싶었던 유승민 의원이에요.
네. 유승민 의원이다.
그러니까 저는 그거는 유승민 의원 당신께서 선택한 길이기 때문에 존중해야 되고 하는 거지만은 유승민 의원이 오히려 좀 더 홍준표 시장 같은 접근법을 취해가지고 때로는 저 사람 매너 없다 소리 듣더라도 어, 유권자가 바라는 방향의 멘트를 좀 던지고 이렇게 했을 때 저는 유승민 의원의 정책적인 전문성 이런 게 좀 돋보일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어, 어. 어, 어. 음.
제가 만약 외교 공간에 있었으면요, 저는 우리나라의 국격을 대표하는 스타일로 얘기를 하죠.
어. 어.
저도 뭐 해외 출장 가서 미국 국무부 출장 가고 그러면 되게, 되게 제가 아는 영어 중에 제가 할 줄 아는 영어 중에 제일 격조 있는 단어를 쓰고 이렇게 하죠.
어.
제가 사실 뭐 이재명 후보에게 뭐 케인지언 승수 효과 이런 거 얘기하고 다 하고 뭐 현대통화 이런다고 제가 이거를 학술 토론을 만들려면 못할 것도 없었어요.
음. 어.
근데 그랬으면은 이재명 후보가 오히려 현학적으로 말하면서 도망갔겠죠.
근데
네.
근데 보수 파일을 키는 게 진짜 이번 사전투표까지 하면 열흘 정도밖에 안 남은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안철수 의원님께서도 뭐 단일화 이런 비슷한 맥락에 힘을 합치는 얘기하셨길래 그게 아니라 지금 안철수 의원님도 빨리 가서 삽 들고 때려야 된다. 이거는 <laughs> 아이티나 이런 쪽에 대해서 무지함을 드러낸 게 지금 닿는데 안철수 의원님과 전문성을 가지고 있고 또 계엄이나 이런 데 자유로우시고 한 훌륭한 스피커가 어디 있냐.
어, 어. 음.
저는 안철수 의원님 오늘 아까 제가 백브리핑 하면서 얘기했는데 제발 오늘 잘 준비하셔가지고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 한번 하시면 좋겠어요.
<laughs>
이 전문가로서 성공한 그 아이티 사업가로서 안철수 의원께서 보시기에 이재명 후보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걸로 백조 쓰겠다고 하고 이러고 있는지를 저랑 그 같이 삽을 들고 저희가 뛰어갔으면 좋겠습니다.